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동생이랑 집짓기를 해보겠습니다.
대결!
대결 누가 누가 잘했는지 투표해주세요. 댓글로.
네.
댓글로 투표하세요.
제가 인형 모드를 껴가지고요. 인형 리소스 껴가지고 여기 집 인테리어 할 때 도움이 돼요.
음, 일단 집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멋있, 멋있는 집을 생각해왔어요.
멋있는 집을? 우선은 제 평범한
재료 다 꺼내고 오겠... 네, 여러분들 재료를 다 꺼내봤는데요. 자, 일단은 이게 영어예요. 죄송해요. 자, 참나무, 석영블럭, 아니 석재블, 석재벽돌, 철, 철문 하고 석영블럭 하고 석영계단 하고 철 가마판 하고 유리판만 있으면 되는데요. 일단 편명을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 있는데요?
또 찾았어요.
어디요? 저도 같이 할래요. 님!
집자. 일단은 보지는 마세요.
님 어디 있어요?
보지 마세요.
아, 있네요.
보지 마세요.
님 어디 있는데요?
아, 동생 보지 마.
님 어디 있어?
나? 티피 시켜줘?
응, 시켜줘.
네가 그냥 일로 와.
어딘데?
티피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 정도 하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You have been teleported to 림아린. Teleported 히마가 안녕 to 림아린.
음, 좀 다 했어. 여기다가 석재벽돌 딱 놓고요. 여기다가 석영 계단을 놓고, 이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짠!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음, 이렇게 해서 딱 있네요. 그럼 여기를 석재벽돌로 좀 하고 이렇게 됐다. 예쁘게.
바꿔준 다음에 저는, 저는 되게 단순한 집을 지을 거거든.
단순하게 지으면 나한테 질걸, 동생? 내가 요즘에 집 짓기를 좀 잘해서
아니거든. 내가 더 잘하거든.
두고 봐!
알겠어.
점프하기 하려면 네 칸으로 지어야 하기 때문에요.
하나, 둘, 셋. 네 칸, 네 칸 해준 다음에 삼. 오케이, 됐다. 계단을 만들었고.
저 이 층 집을 지을 거기 때문에요.
저 삼 층 집이요.
그냥 둘이 그냥 이 층 집 지어요.
저 삼 층, 지하까지 합해서 삼 층.
지어요? 네. 그럼 나도 지어 만들어. 동생한테 질 순 없지. 일단은 테두리가 다 완성됐는데요. 일단은 안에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초 다 제거해주고요.
이게 평면 맵이 아니라서 지하를 지을 수 있어. 전 지하를 안 지을 거고요.
그냥 다 이 층 짓죠? 그냥 다 이 층 지어 그냥.
알겠어. 나는 이렇게 할 건데.
누가 잘했는지는 댓글로 투표해, 투표해주세요.
닝.
데, 여기, 여기, 여기에 글씨, 이, 글씨 있을 거예요. 댓글로 투표하라고. 다시 말하지만요.
전 언제 집을 지은 거랑 비슷하게 지을 거고요. 이랑 비슷하게 지을 거고.
자, 동생도 유튜브를 하는데요. 동생 유튜브는 덱, 여기, 여기 설명란에, 있- 아니, 여기 글씨에 뜰, 글씨 뜰 거예요.
일단 대충 집에
이거 대충 지어요.
대충 안 지었어요. 인테리어도, 인테리어도 보고 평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네.
집 다 지으시고요.
집만 보고 평가하면 안 돼요.
네, 좋다고 집만 보고 평가하지 마세요. 기분 상해요, 저.
인테리어가, 인테리어가 좋을 수가 있어요.
제가요.
제가 또 잘하긴 하죠, 인테리어를. 저도 잘하거든요, 이제 인테리어.
그래도 나보단 아니야.
맞거든.
흔한 형제의 싸움.
오케이, 그 다음에 빨간색.
자, 랜턴을 꺼내서. 자, 랜턴은 두 개만 설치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좀 안 밝네. 횃불보다는 랜턴이 더 밝기 때문에요. 잠깐만요. 전화. 네, 전화 받고 왔습니다. 이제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인테, 벌써 집 다 지었어요? 벌써 집을 다 지었다고요? 벌써?
아는 레버, 레버.
집을 엄청 빨리 짓는 식구나. 단순하게 짓고.
자, 레버. 어잉?
님, 저 조금 오래 지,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됐네요. 어잉?
형아, 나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
어, 그래?
형아, 평화로움으로 바꿀게, 집 질 때는.
응.
소리가 시끄러워서.
아, 비율이 안 맞네요, 옆에 거랑. 차라리 각도가 안 맞으니까 다.
됐다.
여기다가요.
됐다. 이렇게 됐어. 몸을 올려주고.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다, 됐어. 형아. 형아도 수영장 있어?
응. 어, 아니야.
형아.
응? 배터리가 부족하네요, 여러분들.
형아, 너무 멘트를 안 치는 거 아니야?
아, 너한테 이기려고 지금 집중 모드 중이어서.
난 집중 안 해도 어차피 이길 건데 뭐.
자신감 보소.
그래, 자신감 펄펄 넘친다, 난 아주.
형아 이길 수 있겠다는 거야, 뭐야?
응, 형아 이길 수 있겠어.
짠.
됐어. 이렇게 해서 여기 인테리어 방법이 있어요, 저한텐. 상자를 꺼내서요, 여러분들. 일단 이분 버리고요. 레버도 버리고요. 랜턴도 버려요, 뭐. 아, 랜턴은 좀 이따 꺼내면 되지, 뭐. 되죠요, 뭐.
전 집부터 짓고 인테리어 하는 편이라서.
자랑입니까?
아니요. 그냥 물어본 건데요. 두 개만 설치해주면 되겠고.
됐어요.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인테리어는 나중에 하고 우선 막아줍시다. 집 모양은 제가 더 예쁠 거지만 인테리어는 아닐 수가 있습니다. 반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흙이랑
왜 써? 집, 짚었는데. 아, 꽃 심게? 형아? 형아, 너무 멘트가 없는 거 아니야?
너 이기려고 지금 집중한다니까?
집중 왜 해? 멘트가 줘.
어, 얄미워. 오, 얄미워, 씨. 여러분들 얄밉지 않아요? 일단 인테리어는 좀 이따 하고요. 인테리어는 지금 별로 안 하고요.
저기 다 바닥 미끄럽기 때문에 시원하다까지 이렇게 뿌리면 안 돼. 됐어.
한 칸 더 넓히죠.
이렇게 하시고요. 이거 조금만 여기서 제거할게요, 조금만.
여러분들
와, 십사 분 됐어. 여러분들, 자, 동생이랑 마크 집짓기 대결 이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